영웅이라면 그래선 안 돼요!
마카크가 맞아. 탈출해야 돼. 저의 구할 길은 없어.
안 돼! 꼬마야! 네! 멈춰야만 해! 야, 네가 속상한 거 알아! 그래도 괜찮아! 나도 제어할 수 없는 힘을 지닌다는 게 어떤 건지 잘 알아! 꼭 온 세상의 운명이 네 손 안에 달린 것 같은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하지! 야, 그래도 넌 항상 내 편이었어! 늘 곁에서 도와줬지! 우린 해결책을 찾을 거야! 모두 함께!
잘했어, 메이. 불길을 제어한 거야? 이건 불가능해.
난 못해. 해치고 싶지 않아. 그 누구도. 미안해.
메이!